<laughs> 아, <근데>? <웃음> <웃음> 안녕하세요. 오늘은 학교를 갑니다. 버스를 기다리고 있어요. 안녕, 버스 타고 만나요. <laughs> 안녕. 어, 어디야? 어디인데? 우리 약간 발색으로 보여. 빨간색. <laughs> 여기서 이거 열 체크해요? 됐어요? 와 진짜 완전 격해쌤 인사해주세요 인사 안녕. 안녕 저희 방이에요 오거한 방에 어 쌤들이 정리해나봐난 정리돼있어서 정리할 게 없었나봐 필통 챙겨갈게요 저희는 네, 이조실에서못 써요 저희는 사람이 너무 많아서 오쌤 인사해주세요 대학생 방문 쌤 이거 찍어줘 사장님 안녕하십니까 헐헐 대박 어, 차, 야 이거 되게 그거 같다 창문 되게 그거 같아 여주다 내 자리 어딘? 어 여기 나다 뭐야 이게 다, 우리 잘 도와줬다니까 오신 소감이 어때요? 의정씨 아 일단은요 단소리를 네. 굉장히 많이 하시더라고요 오늘따라 이식키이지나 아 <laughs> 혼자. 를 많이 하시더라요나 혼자 나 혼자 앉아있고 네. 번 6번 7번 너무 슬 슬픈, 너무 슬픈데 이렇게 <laughs> 고마워 선물! 그 <laughs> 왕의 휴지가 왜 많은 줄 아세요? 언제나 급동이. <laughs> g 자, 그러면은 만약에 너가 급동인데, 바지에 싼다? VS 내려서 밖에서 그냥 싼다. 밖에서 싼다, 예. 영어식아. 가 우리 야포스가 우리를. 누가 굳이 이거 들고 오니까? Okay. 야 이거 이거 빨리 이거 메고 좀 멋있는 척 해봐 이거 <laughs> 이게 뭔데? <laughs> 어 안녕하세요. 예. <웃음> 예. <웃음> 예. 정말 난 이거 오. 오늘은 이거 그려야 대요아 어, 진짜 잘그리신다근데

잘 그리시는 것 같아요. 김남일씨도 워 김남일. 네 아니야 아니야. <laughs> 토맛이 나는 토마토랑요 토마토 맛이 나는 토. 어, 토맛이 나는 토마토. 비지가 엄청 많은 사람 vs 코딱지가 엄청 많은 사람. 비지가 많은 사람은 낫지. 똥냄새 맛이 나는 카리나. 똥인데 카레 마시나요? 똥인데 맛있는 카레는 못 마시나요. 나 음식을 먹겠어. 정수리 냄새가 엄청 많이 나는 사람이 아니야. 입냄새 엄청 나게 많이 나는 사람. <laughs> 정수리 냄새가 나지. 밥 먹기 전에 손 씻기 필수. 오 저희가 선물 챙야 하나? 네물 마실 거야. 물 마실 거면 찾아. 어, 젓가락 안 들고 왔어. 어? 나 아까 봤어. 거짓말 쳤어. 디서 짜잔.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저희는 급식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야! 야, 이 알지? 수술챙겨갖고 넌. 너무 쓸쓸해. 맛있겠다. 아 어, 진짜 너 너무 심각한데 얼굴? 저희는 밥을 다 먹고 밥다 먹고 다시 전공실로 왔어요. 지금은 아 눈썹 아, 지금은 자교실 아무것도 그런 게 없는 내 그림 오늘은, 오늘은 첫날이니까 이해해 주시겠죠? 지금은 5교시입니다. 공책